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파이코인과 관련 앞으로 암호화폐가 펼쳐지고 있는 이런 세상 관련 뉴스들을 여러분들하고 나누었으면 합니다. 요즘 파이코인과 관련되는 <clears throat> 뉴스 중에 특별한 뉴스는 10월 달에 이제 그 오픈넷 관련 뉴스를 포함해서 로드맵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전에는 특별한 뉴스가 없습니다. 요즘은 이제 그 파이코인을 그 해킹 당했다는 뉴스들이 가끔 있어서 앞으로 그 파이코인을 해킹 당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가장 최선을 다해서 그 파이코인을 그 보관하고 거기에 달린 어떤 그 비밀 구절이나 이런 것들은 절대 누설을 하면 안 된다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앞으로 이제 파이코인과 관련되는 또는 암호화폐 관련되는 그런 지불 시스템이 상당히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익숙해지기 전에는 이 파이코인을 함부로 여기에 거래하는데 사용하더라도 비밀 구절 노출은 절대 하지 않고, 이 비밀 구절과 관련되는 것들은 항상 이 컴퓨터 상에 있는 것, 휴대폰 상에 있는 것보다는 다시 메모를 해서 저장해 두는 그런 방법으로 취급해야만 된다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한참 동안 채굴했던 1, 2년 동안 몇천 개를 채굴해서 한꺼번에 한 번에 이렇게 해킹을 당하고 나면 얼마나 가슴 아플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것들이 아직은 이제 오픈넷 가기 전이니까 그런 큰 일은 당하지는 않더라도 이렇게 폐쇄형에서도 migration 되는 순간 오픈넷 가기 전이라도 항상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은 그 코인베이스 관련되는 뉴스가 지난번 큰 이슈화 됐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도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 수용을 해서 그 비트코인의 유용성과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단계다, 이런 포인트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코인베이스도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시스템을 연결시키겠다. 이렇게 라이트닝 네트워크 연결시키면은 엄청난 비트코인의 유용성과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단계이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이제 비트코인의 활용성 이런 것들이 인식을 달리 할 거 아니냐 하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사실은 이게 바이낸스에서는 지난 7월 17일부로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수용을 한 상태였는데, 코인베이스가 다소 늦었지만은 지금이라도 이제 코인베이스가 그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수용한다 하는 이런 입장을 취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빠르고 저렴한 거래가 가능하게 되고 암호화폐 채택에 상당히 크게 기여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직접 거기에 라이트닝 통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은 곧 최선을 다해서 실시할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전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코인베이스의 CEO가 그 라이트닝 통합을 이제 하고 한다는 트위터의 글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답글을 올렸습니다. 이 답글을 보면은 라이트닝은 비트코인 거래의 혁명을 일으키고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사람들에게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힘을 전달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이러면서 이제 업계의 모든 회사에서 프로토콜을 채택하는 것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그 마이클 세일러가 하는 얘기는 비트코인은 상당히 그 거래하는데 시간이 늦다는 이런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들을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서 레이어 2를 통하면은 정말 수수료도 저렴하지만은 번개불에 콩 튀겨 먹을 정도의 시간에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을 이제 인식을 시켜주는 것이 라이트닝 네트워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서비스 솔루션을 이제 출시하기 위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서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던 기업 중에 하나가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인데, 여기에 이제 이런 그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서비스를 위해서 black rock이라든가 뱅가드, 피델리티 또는 모간 스탠리, JP 모간 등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고 이런 회사들이 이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참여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그 기존 금융권들이 앞으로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상당히 활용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들이 예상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게 트위터에 이제 캐시우드도 한마디를 했습니다. 캐시우드는 비트코인은 세계의 디지털 통화 시스템이고 라이트닝은 비트코인의 결제 계층인데 코인베이스와 라이트닝의 통합은 1억 명의 사용자에게 더 빠르고 저렴한 비트코인 거래를 제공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코인베이스에 감사드립니다. 이런 이제 코멘트를 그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이렇게 트위터에 이제 올린 거하고 거의 같은 시기에 전 페이팔 회장이 라이트닝 네트워크 논의에 이제 참석했기 때문에 페이팔도 여기에 이제 가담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이제 페이팔의 대담한 비전을 이제 제시할 때 80억 명을 위한 세계 결제 네트워크로서의 비트코인 전 페이팔 이사, 페이스북의 제품 부사장이었던 데이빗 마르쿠스가 이런 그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로 라이트닝을 활용하게 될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데, 여기 이제 데이비드 마르크스라는 분은 그 페이스북의 DM을 개발했던 사람입니다. DM, 본래 이제 리브라가 나오고 리브라가 이제 DM으로 바꾸고 이 DM을 개발했다가 이제 실패하고 나와서 이제 라이트닝 스파크를 이제 개발해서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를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했던 분인데, 이분이 이제 페이팔로 가서 이런 그 페이팔이 이제 앞으로 라이트닝 네트워크하고의 관계를 엮을 것이라는 말을 쓰면서 이런 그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이제 페이팔은 코인베이스와 협력해서 독일, 영국 이용자에게 또 이 결제 시스템을 확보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페이팔이 코인베이스가 협력했다는 얘기는 이런 코인베이스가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합했다는 것하고 페이팔의 네트워크 시스템하고 어떤 관계를 통해서 상당히 이런 결제를 앞으로 활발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잭 도시, 트위터의 잭 도시의 전 그 CEO가 이런 그 라이트닝 개발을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실용화 될 수 있는 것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뭔가 하는데 관심을 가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고, 코인베이스 얘기를 잠깐 하면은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요즘은 이제 이런 정치적인 발언을 가끔 합니다. 미국 SEC 위원장이 내년에는 교체가 될 것이다, 이런 키워드가 이제 나와서 여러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게 하는데, 이 양반 얘기로는 이제 내년에는 SEC 위원장이 바뀔 것이고 암호화폐 업계는 확실히 도움이 될 것이다. SEC 위원장이 바뀌면 암호화폐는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년에 이제 미국 대선이 뜨거운 감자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CFTC 암호화폐 권한을 <clears throat> 강화할 것이고 <clears throat> SEC 위원장은 교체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했던 말이 SEC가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 제공은 하지 않고 법원이 주요 사건 판결을 가이드라인으로 삼고 있으니 의회가 암호화폐 법안 시행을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이다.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이제 그 코인베이스가 또는 USDC를 예치해서 앞으로 금리를 5%까지 인상하겠다, 이런 과감한 도전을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코인베이스가 SEC를 통해서 소송을 당하고 있지만은 SEC를 통해서 소송을 당한 바이낸스에 비하면은 아주 약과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미국에서 이제 바이낸스를 자꾸 억누르고 있는 대신에 코인베이스는 소송을 하고 있지만은 이런 그 미국의 어떤 그 암호화폐 역량을 키워주려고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느낌을 계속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클 CEO, 서클은 USDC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서클 CEO 제레미 알레어가 2024년 내년입니다. 암호화폐 기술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번 그 토큰 2049에 나와서 얘기를 이제 한 걸로 할 얘기를 여기 이제 미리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 암호화폐 사용자 수가 크게 늘 것이고 과거 인터넷 사용화를 이뤄냈던 것처럼 암호화폐 네트워크가 서로 연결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포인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그 서클 CEO가 했던 말을 메모를 했던 것이 여기에 나와 있었는데 한번 읽어드리면은, 올 가을, 금년 가을에 스테이블 코인 결제 및 크로스체인 실현을 위한 로드맵을 구축하고 웹2 개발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smart contract 개발 플랫폼을 출시할 계획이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금년 초에 했습니다. 이런 발표를 했던 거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하는 거는 이제 그동안 서클 CEO가 CBDC를 만들었기 때문에, USDC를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지만은 그 크로스체인 실현을 한다. 이 cross-chain은 그 블록체인에서는 체인 간에 연결하는 게 쉽지는 않았지만은 이렇게 cross-chain bridge를 통해서 연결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그런 크로스체인 실현을 위한 로드맵을 구축하겠다. 이렇게 이제 USDC뿐만 아니고 다른 코인하고의 관계도 cross-chain을 통해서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던 그와 같은 식으로 2024년에는 암호화폐 네트워크 연결하는 큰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서클 CEO가 이런 그 플랫폼을 출시한 계획을 세운 반면에 여기에는 이제 black rock하고 피델리티가 이 서클사에 한 4억 불, 4억 달러를 투자를 했다는 것이 지난해 4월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black rock이라든가 피델리티 이런 쪽에는 그 서클에다가 엄청난 투자를 해서 이런 그 지불 결제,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을 개발하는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고, 이 서클사가 아시아에서는 그래도 그랩이라고 그러면 누구라도 한번 사용해 봤던 그 우버의 동남아 쪽에서는 그랩이 주로 활용되고, 이 그랩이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단순한 택시만 부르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제가 치앙마이 여행 갔을 때 2, 3년 전에 주로 그랩을 통해서 이제 활용을 하니까 굉장히 편리한 걸 제가 느끼고, 아, 상당히 활용성이 대단하다 하는 이런 느낌을 이제 우버를 그 다른 유럽에 가서 사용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그랩을 이용해 본 경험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랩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동남아에도 웹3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다. 이게 이제 서클사가 동남아에 그랩하고 협력한다는 얘기는 미국뿐만 아니고 동남아시아하고 유럽권에도 이렇게 접근을 하려고 이렇게 미국이 확장을 하고 있는 이런 모양새가 돼서, 이런 그 미국과 앞으로 그 중국을 위시한 이런 아시아권하고 아랍권하고 유럽권하고의 어떤 관계가 어떻게 만들어져 갈지 상당히 저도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재미난 뉴스 중에 하나가 그 black rock 래리핑크 관련되는 얘기였습니다. 래리핑크가 이렇게 이제 그 암호화폐에 상당히 부정적인 분이 비트코인을 완전히 이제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상당히 많은 이제 긍정적인 발언들하고 이렇게 비트코인의 현물 ETF도 이제 신청해 놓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분이 이제 했던 얘기가 암호화폐 초점을 비트코인에서 XRP로 전환할 것이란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이 뉴스가 긴급하게 나왔지만은 루머다라는 이런 뉴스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루머가 긴급하게 나오느냐 이런 찌라시 같은 뉴스지만은 그래도 그 뉴스가 계속 큰 파급 효과가 있다고 하고 여러 쪽에서는 기사화를 다뤘는데, 제가 이제 9월 15일 날 investing.com에 나왔던 기사들을 잠깐 훑어보면은 이렇게 확인은 되지 않았지만은 이렇게 black rock이 이제 암호화폐 규제 환경이 변화를 하고 기술 발전이 변화되어 가고 있고 디지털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트코인에서 XRP로 전환하는 것이 아니냐, 확인은 되지 않았지만 그와 같은 얘기를 이제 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XRP로 전환은 디지털 자산의 시장 가치를 크게 상승시키고 금융 서비스 부분의 신뢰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동안 비트코인은 암호화폐 세계의 선구자 역할을 했다. 그러나 확장성과 환경 문제 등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XRP가 그 대안이 될 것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black rock의 래리 핑크가 이와 같은 얘기를 한 것 같다 하는 이런 포인트를 썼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확장성과 환경 문제로 인해서 XRP가 그 대안이 된다면은 미래의 파이코인도 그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기대를 해보기 때문에 앞으로 그 파이코인의 그런 오픈넷 갔을 때 확장을 하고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큰 어떤 가치를 인정받게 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 때문에 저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게 되고, 이렇게 몇 년 사이에 이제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앞으로도 생길 것 같고 하면은 마치 화폐 혁명이 일어날 것 같은 이런 느낌도 가지는데, 이렇게 화폐 혁명이 일어나면은 파이코인이 이제 스마트 머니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니콜라스 박사가 얘기했던 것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